급찐급빠 마지막 날이에요. 몸무게는 거의 돌아왔는데 체지방이 아직 안 돌아왔네요. 탄수가 많았나 봐요. 이제부터 단백질 위주로 챙겨 먹는 척하면서 순이볼 먹으면서 출근합니다. 아, 너무 배고파요. 퇴근하고 점심은 양배추 떡볶이 해먹으려고요. 역시나 유지마님 레시피입니다. 제가 자취하면서 떡볶이 레시피 많이 찾아봤었는데 하나같이 조금씩 섭섭한 맛이었거든요. 갓지민님이니까 믿어볼게요. 유지마님은 라이스페이퍼로 중닭 만드셨던데 우리 집엔 없으니까 생략할게요. 유지마님은 고기랑 닭가슴살도 안 넣으셨지만 우리 집엔 있으니까 넣을게요. 싱거워서 굴소스도 조금 더 넣었어요. 제 마음대로 했단 뜻이죠. 이 구도 좀 부담스러운데 잠시만요. 살짝 바꿔봤어요. 어때요? 양념풀떼기 먹고 있으니까 아빠가 소고기 주셨어요. 보답으로 제 밥도 한 입 줬습니다. 저 일요일에 빵빵런 가거든요. 그래서 강릉 간다고 짐 싸고 있었는데 고양이도 같이 가고 싶나 봐요. 하지만 넌 안 돼. 친구터에서 스팸 김밥이랑 닭강정 먹습니다. 강릉 도착해서 출발지 한번 구경해주고 고양이 그림자도 찍었어요. 근데 다리 저려서 고양이 유령이 돼.